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가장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깊고 근본적인 물음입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철학적 호기심이 아니라 삶의 본질을 통찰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내면의 도구입니다. 어쩌면 이 질문은 당신의 모든 괴로움과 갈등, 혼란과 두려움의 뿌리를 밝혀주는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늘 나라는 생각과 함께 살아갑니다. 내가 아프다. 나는 기분이 좋다. 내가 실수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하지만 그 나는 과연 누구입니까? 당신이 나라고 믿는 존재는 몸입니까? 감정입니까? 기억입니까? 생각입니까? 이제 잠시 지금 이 순간을 조용히 바라보세요. 심호흡을 깊이 하고 생각을 잠시 멈추고 자신의 내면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질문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마음에 떠오르는 수많은 생각들이 이게 나야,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그 생각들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어제의 나는 지금과 다르고 지금의 나는 내일과 다를 것입니다. 기억은 흐려지고 감정은 스쳐 지나가며 몸은 매순간 늙어가고 생각은 멈추지 않고 흘러갑니다. 그렇다면 변화하는 이 모든 것을 지켜보는 자는 누구입니까? 진정한 나는 그 변화하는 것들이 아니라 그것들을 인식하는 의식 그 자체입니다. 생각을 바라보는 존재, 감정을 관찰하는 존재, 고통을 느끼는 자가 아닌 그 고통을 지켜보는 자, 이것이 당신의 진짜 본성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진짜 나를 찾는 여정이 아니라 진짜가 아닌 나를 하나씩 벗겨내는 과정입니다. 이 질문을 계속해서 반복해보세요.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혼란스럽고 두려울 때마다 나는 누구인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익숙했던 자아가 흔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지나 당신은 점점 더 본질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 나는 사실 허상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허상을 내려놓을수록 당신은 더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많은 철학자들과 성인들은 이 질문을 삶 전체를 걸고 탐구했습니다. 붓다는 말했습니다. 어떤 것도 나라고 할 수 없다. 오온이라 불리는 몸, 감각, 인식, 의지, 의식, 그 어느 것도 영원한 나라고 할 수 없다고 말했지요. 그 모든 것이 무상하고 조건 지어진 것이기 때문에 실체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은 허무주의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모든 것이 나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할 때 우리는 처음으로 진짜 나를 만납니다. 그 진짜 나는 고요하고 평화롭고 자유롭습니다. 그것은 설명할 수 없고 이름 붙일 수 없으며 생각으로는 도달할 수 없습니다. 다만 그 자리에 머물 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명상 그 자체가 됩니다. 이 질문은 집착을 내려놓게 하고 분리된 자아의 경계를 허물게 하며 삶의 고통과 괴로움을 줄이는 가장 직접적인 수행법이 됩니다. 이 질문을 반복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생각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감정의 파도에도 중심을 잃지 않게 됩니다. 경험 속에 머무르면서도 그것에 휘말리지 않게 됩니다. 무언가를 찾기 위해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진짜 나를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진짜가 아닌 것을 내려놓는 것이 이 수행의 전부입니다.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존재 그 자체로 남게 됩니다. 말없이 단순히 깨어있는 의식으로서 당신은 이름도 성격도 과거도 직업도 감정도 신념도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을 포용하고 그 모든 것을 바라보는 깨어있는 의식, 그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매 순간 이 질문을 기억하세요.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을 생각으로 답하려 하지 마세요. 그저 그 질문 속에 조용히 머물러 보세요. 답은 말이 아닙니다. 답은 침묵입니다. 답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진실은 언제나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말이 사라지고 생각이 잦아들며 감정이 조용해질 때 그 자리에 진짜 당신이 드러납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당신의 모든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고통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경계를 허물 수 있습니다. 자신을 알아간다는 것, 자신을 비워간다는 것, 그것은 단지 명상적 선택이 아니라 삶 전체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깨달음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그 문을 넘는 것은 누구도 아닌 당신입니다. 깊이 숨을 들이쉬고 조용히 내쉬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다시 묻습니다. 나는 누구인가?